자, 펭수가 또 이렇게 갑자기 나오셔가지고.
야,
와, 오랜만이에요. 야, 진짜 EBS 연습생으로 크리에이터가 되는 것이 꿈인 남극에서 온 자이언트 펭귄. 우리 또 만났어요. 기억하세요, 저?
야, 우림.
너, 어? 이름까지 기억해준다고?
오랜만입니다.
와, 진짜 정말 진심으로 감동했습니다.
아, 제가 작년에 저기 왔었잖아요.
네.
근데 또 불러주셨네요.
아.
그 말은 즉슨 내가 잘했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일단 감사드리고요. 저 인사 좀 해도 될까요?
그럼요. 자기소개 또 간단하게 해야죠, 우리.
안녕하십니까. 저는 EBS 연습생 자이언트 팬TV 펭수입니다. 펭하!
소리 질러!
아, 이렇게 또 오늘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다고 들었는데요. 여기까지 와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무슨 축제입니까, 여러분?
도자기 축제죠.
뭐라고요? 네, 저도 도자기 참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 제가 좀 도자기가 생겼잖아요.
잘하시네요, 그죠?
그쵸?
네, 너무 비슷해요.
자, 아무튼 우리 나는 이 도자기를 우리의 삶에 좀 비유를 해보고 싶습니다.
오, 철학적이야.
자, 도자기 마음과 정성을 다해 열심히 빚잖아요.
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
그치만 그게 조금 하다 만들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고 조금 이렇게 안 이쁘게 될 수도 있잖아요.
오. 맞아요.
근데 뭐 어떻습니까? 남들의 그 눈에 의식하지 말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도자기니까 여러분들의 삶도 언제나 특별하고 소중할 것입니다.
네. 오, 세상에 이게 10살 맞아요? 와.
감사합니다.
너무.